앞머리 봐봐. <laughs>
빨리.
저는 남대문을 다 돌았고 스시 먹으러 갈 거예요.
오늘 과연 성공할 수 있을지.
전시원의 첫 회초밥 도전. 과연 성공할 수 있을 것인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
얘는 방어 지느러미.
언니 추천픽 아니야?
음,
<laughs>
먹어.
도전?
약간 와사비도 안.
떨궜단 말이야. 도전. <laughs>
괜찮지 않아?
괜찮은데?
내가 막 알러지 있는 건 아니니까.
응. 그냥 오징어 같아.
묵은지랑 같이 먹으니까 더 낫지, 그래도.
응.
괜찮은데?
광어 지느러미를 먹는 날이 오다니. 냄새가 다르다. 응, 참기름 발라도 돼.
괜찮아? 응.
그저께 개통한 신림선을 타러 왔습니다. 엄청 많이 내려왔다는 점. 한 지하 4층? <laughs>
밑에 용암 있다니까.
어머머.
시간은 뭐 남고.
<laughs> 그녀가 처음 뜯은 루미큐브. <laughs> 부자. 하나 남았네.
팔 하나 더 써요. 어우, 안 나와.
언니가 내야지 내가 내는 건데. <laughs> 아씨, 뭐야 이게. 드디어 등록합니다. <laughs> 드디어 등록.
거의 안 남았어.
오늘의 위너는 제이님입니다.
<laughs>
제이님 축하합니다.
않을까. 레시피 보고 하는 사장님이 어디 있습니까?
<laughs> 여기 이 작가의 실격이네. <laughs>
<laughs> 아, 네.
그럴 땐 이 아이를 쓰는 거지. 어, 건전지가 없다. <laughs>
이거다! <laughs> 이걸로 하는 수밖에 없다.
에이. 에이.
<laughs> 하이볼 제조도 영업 비밀이신가요?
아, 이거는 제 맛대로 멋대로 합니다.
<laughs> 맛대로 멋대로입니까?
네.
오, 잔도 좀 귀엽네요. 칩앤데일이잖아.
Yes, yes, yes. 만능잔입니다.
<laughs> 뭘 먹어도 괜찮은.
내일 이제 퇴실하시기 전에 이제 딸기라떼 한 잔 드시면서.
아, 감사합니다. 여기 서비스가 장난 없으시네.
네. 이거 더 넣을 수 있거든.
이 본격적인. <laughs>
얘네를
너무 맛있겠다. 슝, 슝.
끝.
와, 짠. 좋은데요? 짠, 짠입니까?
짠.
짠. 얼음 좀 녹아서 그 파는 하이볼 맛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과연?
<laughs> 무서운데?
아니, 안 뜨거.
안 뜨거워?
김나는 거에 비해 안 뜨거.
그래? 내가 뜨거운 걸 진짜 못 먹어서.
<laughs> 뜨거워? 괜찮은데?
못 먹어.
괜찮아?
맛있는데?
옛날 노래 틀어. 요즘 옛날 노래지.
나도 요즘 옛날 노래 듣는다? 옛날 케이팝.
음.
옥수수 먹으니까 더 맛있다. 잘 어울린다, 파. 식감이. 응.
아, 진짜 어디서 오셨어요?
저 목포요. 짱 멀죠?
이것 때문에 오신 건가요?
아니요, 그건 아니고, 네.
이건 아니, 겸사겸사 하시죠?
네, 네, 겸사겸사죠.
마음이 무거워질 것 같아요.
<laughs>
<laughs> 이렇게 그럼 들어가시는데 이 위치는 변경을 하셔도 되거든요.
네. 네.
혹시 따로 뭐 변경 도와드릴까요?
아니요, 이대로 해도 예쁠 것 같아요.
이렇게 들어갈까요?
네.
그러면 이렇게 한 가닥 하시고 나머지는 혹시 뭐 실로 하시나요?
네.
파츠로 하시나요?
실로.
실로 하시나요?
네.
보시면은 두 가지 컬러예요. 이렇게 그래가지고 거울에 한 번씩 대봐드릴게요.
음. 네.
이런 느낌이고요.
네. 귀엽다.
얘는 이런 느낌.
음. 저는 첫 번째 거.
첫 번째가 좋으신가요?
네.
그러면 이렇게.
그 뽕실뽕실한 게 귀여워서.
그럼 이렇게 가닥 괜찮으실까요?
<laughs> 네.
이렇게 도와드릴게요.
네.
앉아주세요. 그러면 그때는 어떤 걸로 하셨었어요? 전에 하셨을 때?
그때도 브레이즈 했어요.
그때도 브레이즈 몇 가닥 하셨나요?
네.
그때는?
그때 3개 했었던 것 같은데?
이 정도 위치 괜찮으실까요?
네, 좋아요.
뒤 이렇게 넘기셨을 때 이쪽으로 이렇게 들어갈게요.
네.
6월 달에, 아, 6월 3일 날 시나몬 카페 생기는데 흰다고 데이트래. AK몰에.
음.
그래서 나 가운데까지 못 가겠어. 봐봐. 벌써 히로아카 하고 있는 아마 홍대점? 홍대점에서 지금 히로아카랑 하는 히로아카 하고 있는데 그거 끝나면은 페로로 한대.
귀엽겠다.
다 뜨끔뜨끔 놀랜다니까. 00년대 초반에 00년, 01년 애들이 나랑 같은 걸 공유하고 있으면 되게 신기하다니까. 같은 걸 공유할 수밖에 없긴 한데. <laughs>
그렇게까지 많이 차이 나지 않잖아.
요즘은 1년 차이 엄청 큰 차이요.
짠. 산리오 러버스 클럽. 아니, 언니. <laughs> 도착.
짠.
이거 너무 대충 붙여줘서 너무 쉽게 뜯어.
도착고. 저는 쿠로미 자리에 앉았답니다.
제가 이제
귀엽다. 귀여워.
I'm cute.
에모큐. 귀엽다.
그지?
<laughs> 도착고.
그렇게 길지 뭐.
제리코.
아니 나 역시 한두 번 해본 솜씨가 아니구만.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이히.
귀여워.
에이.
이거 들어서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니야?
그러려고. 딱인데?
뭐? 예.
근데 얼음이 좀 바뀐 것 같다? 원래 그래?
아니야, 원래 그걸로. 응.
내 기억에는 왜 큰 얼음이었던 것 같지?
나 그 병음료 시키는 그걸로 줘.
귀여워.
간얼음.
그랬나?
응. 6월달에 다시 와야 돼.
제리콩 맛.
Like this.
이거 혜연이 언니랑 교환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, 귀여운데?
신 디자인.
빨리 바꿔요, 우리 이거.
아, ちょっと待ってください.
제가 시나모롤 2개 나오고 언니가 2개 나오고 그래가지고 교환하기로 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예.
Yeah.
귀여워.
어.
다음 제가 비즈 팔찌 수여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만들었어요.
와.
<laughs> 자, 지영님. <laughs>
와.
딱 맞네.
오.
혜연님.
넹. 어떻게 줘? 이렇게 줘?
<laughs> 안 보여. 보인다.
오.
네, 좋아요, 좋아요.
너무 좋아. 이건 마음에 듭니다.
다행입니다.
예. 진짜 딱 맞다. 좀 남긴 한데 딱 괜찮다. 그렇게
아니, 왜냐면 불편할까봐.
역시 센스쟁이.
두 개 다 달았습니다.
나 이제 가르마를.
여기 마멜 짱짱 끼어 있는데. 이거를 찍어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뽑아도 되나?
응.
뭐가 나올까?
뭐 나왔으면 좋겠어.
근데 솔직히 다 상관없어. 다 귀엽잖아.
맞아.
그래도
그래도
쿠로미, 마이멜로디, 포차코, 시나모롤 중에 뭐예요?
뭘 것 같아요?
저 모르겠어요. 아, 시나모롤! 근데 언니가 갖고 싶다 했던 거다, 시나모롤. <laughs> 언니가 뽑았어야 됐네. 그래야 시나모롤이 나왔지. 이렇게 하고 이렇게 뽑았습니다.
아, 근데 이거 안 뽑은 지 꽤 됐어. 보여줘?
최고심 인생 네컷 찍으러 옴. 되게 보인다.
<laughs>